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 허티비의 허니입니다. 빠라빰빰빰. 자, 오늘 갖고 온 여러분 장난감은 짠, 짜잔! 팽아트, 팽, 팽아트 페이, 페이퍼 토이북입니다. 자, 근데 이거, 이거를 누가 줬더라고요. 안 한다고. 안 한다고 해서 오늘 이 테이프로 펭수 만들어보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페이퍼 토이북으로 펭수, 펭수 모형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가 우리. 자, 먼저 한 장만 뜯을게요. 일단은 뭐를 할까요? 오, 오, 펭수 사진 있어요. 펭수 사진. 펭수 뭐야? 아니, 아니? 아, 건강 챙겨. 아, 건강 챙겨 정도는 있네요. 어, 감사합니다. 이 허티비가 또 구독자가 조금밖에 없습니다. 이 허티비가 이제 꾹, 이제 그 꾹티비님보다도 이제 구독자가 적죠. 아, 자, 먼저 이 펭수부터 만들어보도록 하죠. 자, 일단 펭수를 조심조심 뜯어요. 조심조심. <gasps> 대박, 이 풀 테이프 붙인다고 엄청 이렇게 고생해서 이렇게 만들어놨네. 참 쓰기도 어렵네요. 제가 이거 처음 만들어보니까 이게 진짜 이, 이 페이퍼 토이북을 제가 안 해봤어요. 어릴 때. 자, 딴따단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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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딴따단 찢어주면은 저 그냥 탁입니다. 제가 이 펭수티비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물론 허티비도 더 좋아하긴 하지만 이 펭수 너무나 귀여워서 인형까지 다 버렸어요. <laughs> 먼저 접어주도록 하죠. 장난 그만. 어! 자, 장난은 그만 치도록 하죠. 일단 조림에 집중하죠. 어, 어! 자, 집중. 잠시만요. 자, 이렇게 다 접어줬습니다. 자, 여기도 한 번 더. 자, 근데 얘가 고난이도가 뭔지 아세요? 요거, 요거 쪽 있죠? 요거, 요거. 짜자짜장 다 접어야 됩니다. 아, 이거 너무, 얘, 이게, 이게, 비싼 돈 주고 이거 잠깐 빌리는 건데, 이게, 이게 이렇게나 어렵게, 어려운 걸 가지고 이게 너무, 얘, 얘. 죄송합니다.
자, 제가 일단 다 접어서 완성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펭수티비도 좋, 펭티비, 자이언트 팽티비도 좋아하고요. 어, 꾹티비도 좋아하고요. 허팝 별로 싫어해요. 아, 개프링님, 프링님, 프링님, 짱, 프링님, 프링님 좋아합니다. 프링님. 자, 프링님 좋아합니다. 저는 프링님 팬이에요, 프링. 그래서 댓글도 엄청 많이 달았어요. 백 개나. 하지만 다 겜도속이지롱. 하나만 빼, 하나 빼고요. 하나 빼고, 하나 빼고. 네, 하나 빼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펭수를 만들어요. 이 팽티비를 제가 좋아하니까 이런 것 같다고요. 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죄송합니다. 자, 먼저 끝까지 완성된 모습 꼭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자, 테이프 한쪽 더. 테이프 한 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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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쪼가리, 내 쪼가리, 내 오리 네 마리. 에? 말도 안 되시죠? 정답입니다. 말 안 되는 말 맞아요. 전 말 안 되는 말 아니가요. 자, 펭수 여기 살짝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도록 하죠. 자, 펭수, 펭수, 펭수. 자이언트 팽티비난 하나뿐인 이백십 자이언트 펭귄 크레스터 팽팽 헤이 난 그래서 혼자 했지. 신난가 덩치 원래 그래 특별하면 외로 별이 됐지. 한국에서 노는 게 제일 좋은 펭귄. 오! 이게 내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게. 테이프도 요만큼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바보. 자, 이렇게 운동기. 자, 펭수, 펭수는 잠깐 옆에 치우고요. 이것도 이거는 한번 해봤어요. 네. 이것저것 안 뜯어요. 안 뜯어도 돼요. 자, 하나, 둘. 이게 아령이 되게 가볍네요. 아령, 아령 원래 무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령 좀 무겁게 해줄게요, 여러분들. 무겁게 해주세요. 무겁게, 무겁게, 무거운 게 좋은 거야. 이게 내 플래시가 말도 안 된다고요? 정답입니다! 저는 루키 더미네이터, 더미네이터. 아, 랄랄라, 빠빠빠. 아, 봐봐, 봐봐. 삐뚤어 봐봐, 삐뚤어, 삐뚤어 봐봐. 왜 무지를 못하니? 왜 맛있는 가로등을 무지를 못하니? 자, 펭수발. 자, 펭수발 하나. 펭수발. 둘. 자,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와, 이걸 잡아주도록 하죠. 일단은요, 한번 보도록 하죠. 얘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자, 일단은 이걸 둘러싸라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맞나요? 여러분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댓글, 댓글. 댓글 맨날 먹을 거야. 댓글, 댓글. 댓글 좀 부탁드리면 아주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좀 댓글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 댓글자가 별로 없어요. 구독자도 별로 없고 좋아요도 별로 없고. 제발 좀 데, 댓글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 아니면 혼나줘요. 아니야. 울고 싶어도 안 돼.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떻게 하는 거야? 감싸고. 아유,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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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자, 이렇게 다 완성시켜줬고요. 자, 이렇게 씌우라는데 구멍이 안 맞아. 일단 이렇게 씌워보도록 하죠. 이거 그냥 갖다 버리도록 하죠. 죄송합니다. 이렇게만 하도록 하죠. 저 그 다음에 이 팔에다 일단 아령을 붙이려는데 제가 또 테이프입니다. 테이프. 자, 테이프로 저으로 가죠. 테이프, 테이프.
허TV 하면 누구겠어? 누구겠어? 테이프입니다. 테이프. 이 테이프를 한 조각 더 붙여서, 자, 이렇게 딱 붙이고 별표에 있어요. 거기다가 이렇게 붙여보는 거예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렇게. 네, 하나 더 붙여주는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기뻐요. 너무 기쁩니다. 이거 지금 좋아가지고. 이거 앞으로 제가 심심할 때 하나씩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추천해드릴게요. 알람, 구독, 좋아요, 댓글! 짱! 자, 했으면은, 예, 이렇게 접어주라고요. 네. 이거 다 설명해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설명서 없어, 없어. 그래서 댓글로 보고 다 했습니다. 하고 있는 거예요. 댓글 보고. 네? 믿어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믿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여기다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아, 펭수 너무너무 귀엽잖아.
펭수 완성이라고 보면 안 되죠. 제가 지금, 지금 봤는데 이런 식으로 받침대를 이렇게 받침대를 보도록 하죠. 재밌겠다. 꿀잼! 다 뜯어주도록 하죠. 냥냥냥냥냥 자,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뜯어줬으면 이건 버려줍니다. 제 안에
힘내.
이렇게 테이프 붙이고 붙이고 앞부분에도 하나 붙여야 돼요. 왜냐면 헐렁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리가 좀 헐렁하긴 한데 괜찮아요. 완성! 아우, 귀엽잖아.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끝!